성경 말씀 구약 여호수아 십팔 장입니다. 삼백사십육 페이지, 삼백사십육 페이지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아멘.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비를 뽑아 각 지파대로 어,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아, 이것은 바로 땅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어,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누구에게 주시는가 하는 것을 결정하기 위해서 제비를 뽑아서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항상 땅, 이스라엘 민족은 땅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성경에 땅을 중요하게 여겨요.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하나님의 땅을 주시는 것을 큰 축복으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인 되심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업의 주인이세요. 두 번째 여기서 주시는 교훈은 분배받은 땅이라도 자기가 싸워서 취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취하게 하세요. 기업을 얻게 하세요. 그 왜 그런가? 왜 그런가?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행동하기를 원해서 그래요. 근데 오늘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일곱 지파가 땅을 분배받았음에서도 불구하고 그 땅을 취하러 올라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왜? 싸우려고 안 했어요.
그저 가서 공짜로 줄 줄 알았는데 싸워라니까 두려워 싸우지 않았어요. 그래서 머뭇거리고 있었다고 그랬어요. 언제까지 너희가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겠냐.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뭔가 해야 되는데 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머뭇거림을 많이 보게 돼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주신 약속들은 믿음으로 행동함을 취할 수 있는 거예요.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유명한 세계적인 신학자인 토레이에게 한 신학생이 물었어요. 성경에, 성경 번역본이 많이 있는데 어떤 번역본이 제일 잘된 번역본입니까? 그때 토레이 박사가 이렇게 말했어요. 자네의 삶으로 기록한, 번역한 성경이 가장 잘된 성경일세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실천 안 하는 거예요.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성과 그 말씀의 능력이 체험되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취하려 하지 않을 때 오늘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경에 보면은 끝까지 안 싸우려고 한 지파가 있습니다. 그 지파는 결국은 나중에는 아주 많은 그 시련을 겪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순종함으로 지킴으로 하나님의 기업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땅을 싸우려고 하지 않았던 지파가 단지파인데, 그 성경에 보면 단지파는 없어져 버려요, 나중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지 않는 그 사람은 있는지 없는지 유명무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재미있는 목사님들 중에는 그 단지파가 한국으로 왔다. 그 단군이라는 이름이 그 단지파에서 온 걸 말한다. 혹시 그럴런지도 모르지.
오늘 우리가 이 섬김도 하나의 싸우는 겁니다. 예. 오늘 우리가 모든 하나님의 우리의 가지는 자세와 삶은 이 섬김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 거예요. 섬김. 옛날에 유명한 뭐 법사들을 찾아가든지 또 스승 랍비를 찾아가면은 제일 먼저 시키는 게 뭐였어요? 여러분이 들은 얘기대로 뭐부터 시켜요? 빗자루 가지고 청소부터 시키는 거예요. 일 년 내내 청소만 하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은 불평하지. 예. 내가 제자가 되려고 배우려고 왔지 청소만 하라고 왔냐고. 예. 그래도 끄떡하지 않고 계속 청소만 시킨 거예요. 그래서 청소하면서 사람의 됨됨이가 어느 정도 됐을 때 그 다음에 제자로서 다른 교육을 시키고 훈련시키는 거지. 오늘 이것이 사회생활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테니스 잘 치는 선수가 되려면 공 줍는 것부터 해야 돼요. 그런데 공 줍는 건 안 하고 막 처음부터 선수 되려고만 하는. 그러면 그 사람이 진짜 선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훌륭한 일꾼이 되려면 섬기는 것부터 해야 됩니다. 요리사 되기 위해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요즘 그 드라마 같은 거 가끔 보면은 아, 그 요리사도 그 계급이 굉장히 커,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들어가면 뭐 아주 설거지부터 해, 설거지. 예. 설거지부터. 오늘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그게 삶의 기본을 익히는 거지요. 익히는 거예요. 오늘 싸워서 기업을 얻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의 행동을 요구하는 거예요. 세 번째 주시는 교훈은 뭔가? 유다 지파가 시므온 지파에게 자기의 기업을 좀 나누어 줍니다. 예, 나누어줘요. 유다 지파는 전쟁할 때도 제일 앞서고 가나안 정복 때도 제일 앞섰어요. 예. 그런데 자기가 취한 땅의 일부분을 시므온 지파에게 줘요.
오늘 이것은 사랑의 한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은 나눔의 삶이에요. 자기가 받은 은혜, 축복, 그걸 나누며 사는 것. 예. 그 많이 나눌수록 더 풍성해지는 것. 많이 나눌수록 나눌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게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예요. 원리. 예. 오늘 많이 나누어야 돼요. 그 나눔을 오늘 우리가 정말 열심히 하는 것은 씨앗을 심는 거예요. 예. 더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는 씨앗을 심는 거지. 그 다음 중요한 교훈은 맨 마지막에 여호수아가 기업을 얻습니다. 예. 그것은 굉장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거예요. 리더는 언제나 자기 먼저가 아니고, 어, 리더는 자기의 그룹이 먼저예요. 소속된 사람들이 먼저예요. 예. 그리고 리더는 맨 나중에 자기의 기업을 차지하는 거예요. 예. 오늘 이것은 모든 소그룹에서도 해야 될 일이에요. 예. 오늘 공동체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 예. 리더가 되면은 자기 혼자 하려는 거예요. 또 리더가 되면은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거예요. 예. 그 리더는 언제나 맨 나중에 자기의 분복을 찾는 거예요. 예. 마지막 중요한 교훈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은 지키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이 말씀한 것은 네 조상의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 그 조상들의 땅을 자식들이 팔아먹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 그거를 지키게 하는 거예요. 경계도 지키게 하고 땅을 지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기업을 지키는 거. 그건 아주 철저하게 유대민족은 하는 겁니다. 예. 오늘 얼마나 철저하게 하는가? 잘 들으세요. 만약에 한 사람이 빚을 져서 땅을 빼앗기면 가장 가까운 친척이 대신 땅을 찾아줘야 돼요. 그 유대 나라의 법이에요. 그래서라도 그 땅을 계속 지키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 교인 가운데도 그런 것을 경험한 분이 있어요. 세탁소 오래 했는데 거기에다가 세탁소를 짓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주인이 땅은 안 팔라고 그래요. 아무리 팔으라고 도 안 팔아요. 왜 안 파는가? 자기 부모가 물려준 거니까 안 판다고. 그 대신에 오십 년, 오십 년 리스로 준다. 그러니까 유대민족들은 지금도 그 제도를 오십 년 되면은 희년이 되니까 그때까지, 그때가 되면 주인에게로 돌아가요. 그 땅이. 지금 공산주의 국가들이 성경에서 배운 것 같아요. 공산주의 국가는요, 오십 년까지만 팔지, 중국이나 뭐 러시아나 이런 다 공산국가는 오십 년까지만 팔지 영구하게 팔진 않아요. 오십 년 되면 주인이 다시, 나라가 다시 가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중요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만큼. 예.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직분 중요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물질, 재산, 그거 중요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이 교회 땅 중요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이 땅 중요하게 여기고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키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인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해야지요. 그래야 하나님 지켜주시지요. 오늘 시편 백이십칠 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 뭡니까? 오늘 우리가 아무리 성을 지키려고 해도 파수꾼의 경상하면 허상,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분복을 지키려면 기도해야 돼. 그 다음 중요한 건 뭐야? 주신 목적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그 주신 목적대로 살아야 하나님이 그 기업을 오랫동안 유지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목적대로 살지 않으면 빼앗긴다는 말이에요. 오늘 내 삶이, 내 신앙생활이 하나님이 주신 목적대로 해야 돼. 그걸 이루어야 돼. 그래야 그 기업을 우리 끝까지 나갈 수 있어요. 그 다음 우리가 그걸 지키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힘써야 되지. 힘쓰고 애쓰지 않으면 지키지 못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일생 동안 장로로서 한 교회를 섬기는 거, 그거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되는 거. 그걸 지키기 위해서 첫 번째 중요한 건 뭐예요? 자기 철학이 분명해야 돼요. 나는 어떤 장로가 된다. 그 철학이 중요한 거예요. 그 철학을 바로 세워야 돼요. 그리고 그대로 끝까지 힘쓰고 애써야 돼요. 그래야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부부생활 마찬가지지요. 음. 나는 어떤 남편, 나는 어떤 아내가 되겠다. 그 철학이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되게 철학이 없어요. 그냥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철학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나는 어떤 목사가 될 거냐? 철학이 분명해야 돼요. 분명히. 오늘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평생 여러분에게 가르치고 실천해 오는 거 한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 교회는 주의 종을 하나님의 사자로, 대리자로 섬겨라. 높이고 대접하고 최선을 다해라. 그러면 주의 종은, 목사는 교회가 주는 사례금이나 교회가 주는 무엇이나 그걸 교회에다가 되돌려 주려고 해라. 최선을 다해서 되돌려 주라고 해라. 그거 준다고 다 자기가 저축하고 준다고 자기가 가져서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그러면 줘도 다 내놓을 걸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그게 성경의 원리니까. 성경의 원리니까. 예. 뭐 이런 말 할 필요 없지만, 예. 여러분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야 돼요. 이거 모르니까 막, 예. 제가 이 교회 사례금 많이 받지요. 예, 많이 받지요. 예, 많이 받아요. 근데 제가 그 사례금 어떻게 합니까? 우리 가정에서 일 년에 육만 오천 불 정도 헌금합니다. 헌금합니다. 그러면 제게 주는 사례금 내가 얼마나 쓰겠어요? 남겠어요. 예. 오늘 이것은 원리예요. 이거. 이건 지켜야 돼요. 그래야 개인도 교회도 복을 받는 거예요. 복을 받는 거예요. 오늘 이것은 우리 개인에게도 적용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우리가 감사히 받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위해서 써야 되고, 두 번째는 자기를 위해서 써야 되고, 세 번째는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을 위해 써야 돼요. 그게 성경적인 원리예요. 축복의 원리예요. 그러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 교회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지나가요. 지나가요. 근데 다 세우지는 못해요. 예. 그러나 빈손으로는 보내지 않습니다. 예. 빈손으로 보내지 않아요. 오시는 선교사님들은 다 식사 대접하고 봉투 주어서 보냅니다. 교회 여유 있어 그런 거 아니에요. 선교부에도 항상, 선교에도 항상 매월 나가는 선교비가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예? 들어오는 것 가지고 부족해요. 예. 그래도 하나님이 주신 목적대로 사용해야 되니까 교회는 계속 그렇게 힘쓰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빼앗지 않아요. 누리게 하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기업을 분배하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기업의 주인이신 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분배한 땅을 왜 싸워서 취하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앞에서 믿음으로 행동하게 하시는 겁니다. 왜 자기의 분배받은 것을 유다 지파는 시몬 지파에게 나누어 주는가? 사랑의 공동체는 바로 그렇게 나눔을 잘해야 유지가 되는 겁니다. 유다의 가장 큰 특징은 뭡니까? 사랑이에요. 유다가 행한 모든 역사적인 내용들을 보면 사랑, 사랑. 사랑으로 베풀고 사랑으로 희생한 겁니다. 그래서 남북이 갈라졌을 때에 남방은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잖아요. 아, 에브라임, 므낫세. 그런데 그 두 지파가 얼마나 강성했는지 북방 이스라엘 열 지파보다 더 강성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남방 유다를 주류로 생각하시고 이 유다를 통해서 뭐든지 했어요. 예, 했어요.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보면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의 상징이 돼 있어요. 왜? 왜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장자 지파가 됐는가? 그건 순전히 사랑 때문이에요. 사랑. 역사적으로 여러분이 그걸 살펴보면 너무 그게 분명하게 나오는 거지. 마지막 말씀드린 것은 하나님의 기업은 지켜야 된다. 잘 지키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늘 기도해야 한다. 잘 지키는 방법이 뭔가? 하나님이 주신 목적대로 살아야 한다. 써야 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분복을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성도들의 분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주실 분복을 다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업을 분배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업을 나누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고자 원하는 기업을 싸워 취하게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하나님이 나누며 살게 도와주시고 잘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주신 분복을 잘 지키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때까지 지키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기업도 잘 지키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